부부싸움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5가지. 부부싸움은 마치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소나기와 같아요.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도 살다 보면 의견이 다르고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들이 찾아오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싸움 그 자체가 아니라 싸움이 끝난 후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는 거예요. 마치 비가 그친 후 어떻게 뒷정리를 하느냐에 따라 집안이 더 깨끗해질 수도 아니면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첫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은 침묵으로 버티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싸운 후에 말해봤자 소용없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며 입을 꾹 다물어버려요. 하지만 이는 마치 상처난 곳에 반창고를 붙이지 않고 그냥 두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일 수 있지만 속에서는 계속 곪아가고 있는 거죠. 침묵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덮어두는 것일 뿐이에요. 마치 방 안에 쓰레기를 침대 밑에 밀어넣는다고 해서 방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말이죠. 더욱이 침묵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더 큰 불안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정말 화가 많이 났나 보다라며 온갖 추측을 하게 되고 이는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아요. 둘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과거의 일들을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부부싸움을 하다 보면 현재의 문제에서 시작해서 그때도 그랬잖아, 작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는데 라며 과거의 상처들을 하나씩 들춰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는 마치 이미 아문 상처의 딱지를 억지로 뜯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상처가 다시 벌어지고 더 깊어지게 되죠. 과거의 일을 계속 언급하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 이 사람은 나를 절대 용서하지 않는구나라는 절망감을 느끼게 만들어요. 마치 시험에서 틀린 문제를 계속 들춰내며 너는 맨날 이런 실수를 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낳는 거죠. 사람은 성장하고 변화하는 존재인데 과거에 매몰시켜버리면 발전할 기회를 박탈하는 셈이 됩니다. 셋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화가 나면 집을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답답하다, 바람이나 쐬고 오자라는 마음으로 문을 박차고 나가는 순간은 시원할 수 있어요. 마치 뜨거운 사우나에서 갑자기 찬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집에 남겨진 상대방의 마음은 어떨까요? 혹시 돌아오지 않는 건 아닐까? 정말 나와 헤어지고 싶어서 나간 건 아닐까? 라며 온갖 불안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특히 밤늦은 시간이나 위험한 날씨에 나가버리면 상대방은 안전에 대한 걱정까지 하게 되어 스트레스가 배가 되죠. 집을 나가는 행동은 일시적인 해방감을 줄 수 있지만 결국에는 관계에 더 큰 균열을 만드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마치 화가 날 때마다 도망가는 습관을 만드는 것과 같아서 나중에는 작은 갈등에도 쉽게 도피하려는 패턴이 고착화될 수 있어요. 넷째로 주의해야 할 행동은 가족이나 지인들을 싸움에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누군가에게 하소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엄마, 우리 신랑이 또 이래요라거나 친구야 들어봐. 우리 와이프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라며 전화를 거는 거죠. 하지만 이는 마치 작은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위로받고 싶어서 시작한 일이지만 결국에는 더 큰 화재로 번지게 되어요. 특히 시어머니나 장모님 같은 가족들이 개입하게 되면 단순한 부부 갈등이 가족 간의 갈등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에게 하소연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은 당신의 편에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당신 편을 들게 되고 상대방에 대해 나쁜 인상을 갖게 됩니다. 나중에 화해를 해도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쉽게 바뀌지 않아서 관계에 지속적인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다섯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연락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카카오톡이나 전화 등 다양한 연락 수단이 있는데 화가 나면 이 모든 것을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메시지를 읽고도 답장하지 않거나 아예 읽지도 않는 거죠. 전화가 와도 받지 않고 심지어는 차단까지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극도의 소외감과 분노를 느끼게 만들어요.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들게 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무시당할 정도로 하찮은 존재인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이는 자존감에도 큰 타격을 줍니다. 또한 연락을 차단하면 화해의 기회도 함께 차단하게 되어요. 상대방이 사과하고 싶어도 먼저 연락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으니까 갈등이 더욱 길어지게 됩니다. 이런 5가지 행동들의 공통점은 모두 회피와 단절이라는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어요. 문제를 직면하고 해결하려는 노력 대신 피하거나 끊어버리려는 시도들이죠. 하지만 부부관계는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잡초가 생겼다고 해서 물주기를 중단하거나 정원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 오히려 더 세심하게 관리하고 보살펴야 아름다운 정원이 되는 거죠. 싸움 후에 해야 할 올바른 행동들을 생각해보면 앞서 말한 5가지와 정반대의 방향이에요. 침묵 대신 솔직한 대화를, 과거 끄집어내기 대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기를, 도망가기 대신 함께 있으면서 문제 해결하기를, 외부인 끌어들이기 대신 둘만의 문제로 한정하기를, 연락 차단 대신 소통의 문을 열어두기를 해야 하는 거죠. 특히 중요한 것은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마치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운전을 하면 안 되는 것처럼 화가 난 상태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이 좋아요. 잠깐, 나 지금 너무 화가 나 있어. 조금 진정하고 이야기하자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접근법입니다.
그리고 싸움 후에는 반드시 수습의 시간이 필요해요. 마치 태풍이 지나간 후에 부서진 것들을 정리하고 복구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이 시간 동안에는 서로의 감정을 인정하고 상처받은 부분에 대해 사과하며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결국 부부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해요. 싸움에서 이기고도 관계를 잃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마치 전투에서는 승리했지만 전쟁에서는 패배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진정한 승리는 둘 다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며 관계가 한 단계 성숙해지는 것입니다.